버섯 들깨탕은 마른 표고버섯을 미지근한 물에 20분 정도 불려줍니다. 마른 게 아니라면 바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집에 남아있는 국거리용 소고기에 간장 반 숟가락, 다진 마늘 반 숟가락, 참기름 반 숟가락, 맛술 한 숟가락을 넣고 고기를 조물조물 만지며 밑간을 합니다. 밑간이 끝난 고기는 살살 볶아주고 색깔이 살짝 변했을 때 표고버섯을 같이 넣고 볶아줍니다. 40초 정도 고기와 함께 볶아주다가 물을 3컵 정도 넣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손질한 양파 조금, 잘게 다진 고추 조금, 쫑쫑 썰은 대파 조금을 넣고 끓여줍니다. 육수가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하면 들깨가루 2숟가락과 찹쌀가루 1숟가락이 잠기도록 육수를 부어주고 잘 섞어줍니다. 잘 개어낸 가루를 끓고 있는 국물에 부어주고 걸쭉한 느낌이 나도록 끓여준 뒤에 접시에 예쁘게 옮겨주면 버섯 들깨탕 완성입니다.